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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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으쌰. 후후후. 와, 이리 무겁노? 자. 아, 시원하게 좋다. 너무 급한 나머지 인사가 늦었습니다. 생활 밀착형 유튜버, 유튜브계의 필수 소비재, 유튜브계의 비자금이 되고 싶은 남자, 퇴근남 유경우, 반갑습니다. 해가 많이 길어져 가지고 간만에 해가 뜬 상태로 작업을 완료했네요. 여름이 다가옵니다. 역시 여름에는 맥주죠. 와, 맥주 안주엔 역시 생라면이죠. 아, 역시 라면이다. 오늘 이렇게 공장에서 여러분들과 나눠보고 싶은 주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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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자금! 여러분들은 비자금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현재 작금의 대한민국 결혼을 한 남성이라면 과연 비자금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몇십만 원부터 많게는 진짜 몇 억까지 비자금이 있는 사람도 있더라고. 저 역시 비자금이 있었죠.
아, 이 거짓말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 생물학적으로 와, 이 여자들의 직감이라는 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요거는 조금 외적인 비유이긴 한데, 남자들이 보통 바람을 피면 보통 아내분들한테 다 걸리죠. 남자들은 뭐 팬티를 거꾸로 입고 들어온다든지, 뭐 옷에 여자의 향수 냄새가 빼긴다든지, 뭐 긴 머리카락이 뭐 옷에 달라붙어서 온다든지, 갑자기 아내에게 잘해준다든지 선물을 해준다든지, 평상시에 안 하던 행동을 이 새끼들이 꼭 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여자의 날카로운 직감에 걸리죠. 반면에 우리 대한민국의 참 지혜로운 여성분들, 둔한 남편이 있고 예민한 남편이 있겠죠. 둔한 남편은 둔한 대로, 우리 남편이 둔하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또 이렇게, 또 예민한 남편은 또 예민함에 맞춰가지고 또 이렇게 이혼 전문 변호사님들이 한 얘기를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에 대한 비난은 말아주시고, 제가 예전에 비자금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요 얘기는 좀 진득하게 또 한편의 요리와 함께 또 가봅시다. 보자고. 제가 오늘 만들어 볼 안주는 제가 제목을 지었습니다. 우리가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비자금을 잘 숨겨보자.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잘 숨겨보자는 의미로 불구리 준비했습니다. 가보자고. 오늘의 세팅 클래스, 불닭볶음면과 너구리. 감이 오시죠? 불구리, 불굴, 불구리, 불구리, 불굴. 우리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비자금을 잘 숨겨보자. 아, <laughs> 이게 맞는 거야 이게? 판을 새로 장만했는데 라면 두 개 끓이기에는 조금 약간 버거워 보이는 사이즈긴 하네요. 최고 그래도 특대용으로 시켰는데, 다시마는 끓기 전에 넣어주고 끓으면 빼주고, 너구리, 건더기, 과감하게 불닭볶음면 소스, 너구리 스프는 절반만. 어떻게 될지 몰라 이게 나중에 쫄면서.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저 퇴근남 유경우 소세지 절대 빠질 수 없죠. 소세지 세밀하게 넣어주겠습니다.
이거 어떡하냐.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물이 너무 많아 이거. 이게 아닌데 지금. 졸여버려. 오늘 면 포기하겠습니다. 면이 어차피 너구리는 불어도 괜찮아. 면 포기하고 거의 곰탕 우리듯이 우려내야 돼. 이거 내가 원하는 비주얼이 아니야. 이거. 약간 자작하게 나와야 되는데. 아, 면 푹 퍼져가지고 오늘 완전 칼국수다 이거. 아? 이제 조금 제가 원하는 비주얼이 나오네요. 요런 볶음면 스타일. 이것이 바로 불굴이죠. 불굴. 소세지 하나. 하나는 안 돼. 두 개. 아, 너무 좋다. 이제 본격적으로 메마른 몸뚱아리에 피로회복제를 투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잔 하시죠. 자. 와, 너구리 싹 불어가지고 거의 볶음 우동 느낌. 이거다! 제가 비자금을 어떻게 걸렸는가. 와, 지금 생각해도 정말 황당합니다. 아파트 대출금을 제가 내고 있습니다. 국민은행 통장인데 제가 그 허점을 노렸죠. 아파트 대출 통장만큼은 확인을 안 할 것이다. 아파트 대출 통장에 체크카드를 만든 거야. 조금씩 조금씩 돈을 넣어서 체크카드로 쓰고 이렇게 한 거지. 그런데 진짜 어느 날 갑자기 집사람이 몰라 그 필이 왔나 봐. 아파트 대출 통장을 재발급을 한번 받아보자 이러더라고요. 어디서 핀돈을 잡았는지 모르겠는데 와, 이거 미치겠대. 뭐 어쩔 수 없이 같이 은행에 가가지고 통장 재발급을 받고 통장 정리를 해보니까 하나로 통장 정리가 안 돼. 그때까지 체크카드를 계속 입출금만 하다 보니까 통장 하나로 이게 정리가 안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저희 비자금이 걸렸죠. 여러분들은 비자금을 잘 숨기고 계신가요? 어떻게 숨기고 계십니까? 좀 힌트를 좀 주십시오. 첫 번째는 그렇게 걸렸고, 이제 두 번째는 이럴 거면 그냥 업비트 코인 계좌에 그냥 돈을 숨겨놓자. 그러고 나서 어플을 지워버리자. 초반에는 잘 지켜졌습니다. 업비트 계좌에 돈을 넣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계좌 이체해가지고 빼쓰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업비트를 한 번씩 켜다 보니까 이게 또 코인이 사고 싶은 거야. 그러면서 비자금으로 코인을 하나 두 개 사다 보니까 어느덧 <laughs> 마이너스 50%. 자, 야, 비자금이 왜 이렇게 하나같이 이 모양이냐 이거. 불구리를 먹으면서 불굴의 의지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아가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존버는 승리한다. 안 되는 놈은 안 되는 게 말이죠. 코인이 가격이 쌀 때 그냥 비상금 계좌로만 이용하다가 비트코인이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그걸 못 참고 또 그걸 꼭지점에서 그걸 또 비트코인을 사는 거예요. 이때까지 그냥 비상금 계좌로만 사용하다가. 아니, 안 되는 놈은 안 된다는 거야. 그렇다는 거야. 갑자기 술 쓰다. 나의 인생은 이리도 쓰디쓴 것인가. 인간 지표 그 자체. 야, 귀신같이 그걸 사네. 최고점에서.
이번 사건에서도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저는 제가 정말 긍정적인 사람이구나. 왜? 어떻게 보면은 잡코인을 살 수도 있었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하고 리플 이 세 개만 산 거야. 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또 최근에 또 비트코인 또 조금 많이 올라오면서 또 희망을 살짝 줄라 그러던데. 어떻게 보면은 제가 비트코인을 살 수밖에 없었던 그 논리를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을 조금 드려도 괜찮을까요? 내가 왜 비트코인을 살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그런 논리. 오늘도 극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아프리카 여행을 하다가 아프리카 해적에게 잡힌 거야. 그러면서 이 아프리카 해적이, 야, 너희 가족에게 전화해서 너의 몸값을 지불받아야 되겠다. 1억이다. 이렇게 협박을 하는 거야. 그렇다면은 과연 우리 집에서 그 해적에게 돈을 붙일 수 있는 방법은 과연 뭘까요? 다른 것은 다 추적이 가능하고 당연히 해적도 비트코인으로 받고 싶어 하겠죠. 간단하게 이렇게만 봐도 비트코인의 가치를 인정해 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할 수는 있어도 이 가치는 인정해 줘야 된다는 거야. 이런 효용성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논리를 펼치면서 이제 코인을 샀죠. 최고점에서. <laughs> 짠. 아, 비트코인. 제가 워낙에 진지함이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 장난스럽게 얘기했지만 결국에는 대한민국 남성분들, 대한민국 결혼을 하신 기혼자 여러분들, 또는 남성들 뿐만 아니라 우리 결혼하신 기혼 여성분들을 다 포함한 비자금이 없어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을 속인다는 마음을 가질 수도 있는데 아니죠. 피치 못하게 사용해야 될 돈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아는 게 좋은 것이냐. 짧지만 한 40년 정도 살아보니까 모를 때 행복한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굳이 알려고 하지 말고 모르는 거는 그냥 모르는 채로 살아가자는 거야. 참. 아.
배우자들에게 너무 팽팽한 관계보다는 조금은 느슨한 그 정도의 마음의 여유를 두는 것은 어떨지. 일단 제일 궁금한 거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비자금을 숨기시는지, 어떻게 비자금을 운용하고 계신지, 그 비자금의 활용처가 어딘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